저건가?
형님 콜 불러야죠. 네, 그 콜을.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또 어떻게 칠성 택시를 불러주셨구만.
안녕하세요.
총 같은 거 필요한 거 있으면 그 칠성 택시 불러요.
총이에요?
응.
근데 그 약하셨어요 혹시? 목소리가 좀.
아, 좀 했어.
아, 예.
가셔. 가, 가, 가.
무슨 약한 것 같아. 지금 왜 저러고 와? 저 택시. 옷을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입어봐야겠구만. 나 경찰한테.
뭘 씹어요? 안 들렸는데.
저 근데 왜 뒤에 타고 있나요? 저 머리 삐져나와 있는데?
형님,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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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아, 얘 목소리 다 왜 이래? 택시기사. 소울 뽑는 데 있죠? 뉴비차.
거기 공항 아닙니까?
아니, 소울 뽑는 데 있잖아요.
채팅 안
그
ATM 뽑기 가주세요.
먹어갑니다.
처음 하셨나 혹시 게임?
100만 원, 100만 원 드릴게요.
형님 처음입니까?
예? 아니, 저 어제 시작했어요.
형님,
뭐 처음이에요. 오늘 두 번째 날인데.
그 소울이요?
예, 서울 그 뉴비차 있잖아요. 그 뉴비 지원차 공짜로 주는 거.
예.
공짜차 얻는 곳 가주세요.
뭐 그냥 뭐 차고 있는데 뭐 거기서 뽑으면 되는겨.
<laughs> 아, 예, 예.
내리소, 내리소.
아, 예. 수고하세요.
아유, 세상에 공짜 없어.
9천만 원만 꺼내볼까?
좀 비싼디. 개하는겨.
10만, 10만.
예?
이거 1kg당 100만 원인디. 방금 뭐 그냥 50만 원만 주쇼?
아, 1kg당 100만 원이에요?
예, 원래 택시가 그런겨.
그 제가 태워달라 했잖아요, 형님.
아유, 50만 원만 주쇼, 50만
비싸다고.
50만 원이요? 아, 잠시만요.
원. 아이, 택시 먹고 살기 힘들여. 근데 머리가 왜 뭐 굴리트 뭐 대걸레 머리에. 뭐야 이거? 뭐?
아, 저기 조용히 좀 하세요. 입금 중이니까.
아이, 너무한가 아닙니까 이거? 입금한다고 화를 내시네 그 이 양반이.
아, 저기 그, 아, <laughs> 죄송한데 그, 아, 저기 기사님
이 양반이.
예?
죄송한데 그 제가 현금이 지금 없거든요?
아니, 가면 그 ATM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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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네, 맞아요, 맞아요.
형님 안녕하세요. 저 나오세요, 빨리.
아, 도보이냐?
저 차 뽑게.
아, 예.
그 ATM 기계까지 하는 거는 돈 안 받는 거죠?
아, 예, 그 공짜, 공짜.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또 돈을 안 뽑고 왔네. 이 카드에 돈이 있는데 왜 카드 결제 안 돼요, 이 택시?
아, 개하네, 개하네. 아, 그거 카드 결제 되긴 하는디 귀찮여, 귀찮여. 내 계좌번호 찍어줘야 돼.
아, 그래요? 아, 예, 지금 빨리 좀 가주세요.
예. 형님, 여기서 그 T 누르고 슬래시 VGPS 눌러봐.
예.
그러면 그 내비게이션 모드도 있거든요. 한번 써보이소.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이! 좆됐다. 형님, 그 내리쇼, 내리쇼. 아이, 형님 미안합니다. 그 제가 운전 미숙이라 갖고 형님 한번 봐주이소. 형님 한번 봐줘요.
뭐야, 나 차 왜 두 개냐?
형님.
아, 그러니까 얘 빡빡이 뉴비인데 이거 생김새?
아니, 여기 ATM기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버그, 버그 개꿀.
예, 형님, 그 다음부터 조심하겠습니다. 형님, 그 빨리 빨리 나 그 콜 받았쇼. 아, 그 또 형님 또 데려다 주고 갈게. 난 또 콜 받았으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뽑았으니까 입금할게요. 잠시만요.
예, 그 50만원. 어이, 내 차 어디 갔어? 아, 갑자기 또 삭제됐네.
항의하니까 바로 밴 시켜버리네?
형님, 근데 제가 차를 잃어버려, 아니, 그 소유권을 잃어갖고 갑자기 없어졌는디.
내 차 퍼지세요가 뭔 말이지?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아, 돈 갔냐고 50만원.
아, 예, 갔어요, 갔어요. 형님, 근데 여기 있던 제 차 못 본겨요?
아, 갔어요? 아니, 전 지금 송금 중인데 어떻게 봐요?
내 차 어디 갔어? 아니, 어떤 새끼야 타고 갔나, 이 개새끼.
이거 색깔이 안 바뀌어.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나요? 혼자 오셨나요?
Holy shit. Holy shit.
여자분이세요?
누나, 누나, 이 차 좀 타도 되는겨? 아, 이제 지금 차가 삭제됐슈. 차가 비어있어서 삭제됐슈. 아, 예, 예.
이거 왜 튜닝이 안 되네?
타서, 타서, 타서. 형님, 형님, 타서, 타서. 그 반대쪽, 반대쪽.
아유, 감사합니다. 좀 얻어 탈게요.
그 바로 옆에 있는 그 차고로 좀 가주세요.
아, 이거 영어로 돼 있어서 좀 그렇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예, 거기, 거기, 거기.
뭐예요? 내비 소리 뭐냐 이거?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그 공짜지, 예. 형님, 그, 설마 돈? 아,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조심히 가십시오.
다 어딨어요?
형님, 저 그러면 저는 일보러 가겠습니다. 저 택시 또 운행해야 돼, 예.
아, 들어가세요. 예.
예.
예. 야, 우리 광부 한번 해볼래? 광산 가볼래 한번? 광수나 소 젖 짜는 게 돈 많이, 많이 번다고 들었는데. 야야, 우리 광부로 다 전직하자.
오케이, 그러면 처음 거기도 갈게요.
오케이, 처음 거기서 보자고. 야, 택시 네 거냐?
제 거예요.
광부는 어디서 일해야 되냐? 곡괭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너야 이거?
광산 가서 하는데.
저예요.
야, 어떠냐 나 패션?
그 케미가 좀 가주실래? 밑에 다 해보거든요? 쌍방울? 왜 구급대원 안 오지?
뭐하냐, 왜 쓰러져 있어? 빨리 와.
구급대원이 살려줘야 되는데 구급대원이 안 오거든요? 리스폰 돼요 이거?
이게 누르면 리스폰 될걸? 내가 죽여줘?
죽여주세요. <gasps> 죽일래요 빨리 죽여 형님 뭐하세요?
<laughs> 아, 무기가 없어 씨발. 아, 이렇게 안 죽어 이 새끼.
아 존나 아파.
맷집 뭐야?
아 존나 아파.
이 새끼 맷집 뭐냐고?
<laughs>
뭐 또 일어난다고?
아 존나 아파. 아 빨리 죽여줘요 빨리.
싹
아.
왜 안 죽냐고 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냥 가는데? 뭐야?
건 가?
너 치유됐어? 어, 됐네.
됐다 됐다.
제 차요 이거.
BMW네? 야, 뭐야, 어디서 샀어 이거?
아, 제 차요. 차 뽑았어요 하나.
와, 개간지인데?
와 뭐야?
야, 근데 이거 2인승이잖아. 뭐야?
이거 뒤에 탈 수 있대요 이거.
아, 진짜? 타보자.
못하는, 딱 봐도 못하는 것 같은데?
아, 나 아까 뒤에 탔어 나. 이거 안 타죠? 안 타요?
<laughs> 아니 씨, 뭐야, 나 왜 안 타져 그거? 1인승이었어? 안 타지는데?
타봐 이거 운전석.
거봐, 이거 나만 타지잖아. 봐봐.
아, 이거 1인승이네.
4인승 개뿔이 씨.
아, 이거 2인승이네. 예.
야, 잠깐 우리 광산 일하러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냐?
저기 여울푸시 있죠?
야, 근데 우리 이거 너무 효율성이 떨어져.
미니, 여기, 요.
기름값 두 개로 나가잖아. 파르가 4인용 차 사자.
잠깐만, 제가 차,
무슨 소리예요? 저 진짜 그지에 대출 받아야 돼요. 그거 살려면.
아, 쟤 소울이잖아.
차고, 저?
도보이 거.
택시를 팔지 말걸.
그렇다면은 우리 그건 줄 알아. 사람들 뉴비인 줄 안단 말이야.
아, 근데 이거 좌석이 없어.
빨리 차 4인승 차 또 이상한 거 다 사지
나 화면 왜 이래, 나.
저는
말고 딱 간지나는 거나 사라고.
이거,
근데 이게 인승이 안 써 있어요.
어, 그러네. 뭐가 뭔지 모르겠네. 야, 스포티지 일단 4인승이야. 내가 좀 차에 대해서 아니까 내가 말해줄게.
아, 형님.
람보르기니는 절대 사지 말고.
아, 안녕하세요. 이거 뒷좌석이 안 타진다는데, 이거 뒷좌석 탈 수 있어요?
어.
이거 2인승.
벤츠 3억인데
이거 2인승이에요.
근데, 2인승이에요? 나 관리자님, 저 차 팔았는데 돈이 안 들어와요.
네? 차 안 팔아, 차 팔으면 자동으로 들어올걸요?
관리자님, 이거 차 구입하는 거 인승 좀 써주면 안 돼요?
네.
패치해서?
네, 일단은 저희가
저기요, 왜 술을 드세요? <laughs> 잠깐만, 술 받았는데?
제가 따로 그러면 그 이야기 하겠습니다.
저 1억이 날라갔는데 1억 좀 다시 넣어줄 수 있나요?
원래 다 영상이랑 이런 게 있어야 복구 가능한데.
아, 제가 나간 사이에 이게 날아갔는데 영상을 찍어야 되는 거예요?
네, 제가 일단 처음이니까 제 사비로 그냥 복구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1억이 지금 없어져가지고.
저도 2,500만 원 사라졌거든요. 차 탔는데 안 들어왔어요 돈은.
저분은 굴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2억 됐다.
<laughs> 씨발로.
백석대에서는 1,000만 원이 날아갔는데 그냥 1억이라 했어요.
개구로 쳤네. 그러니까.
와, 개구 맞췄네.
양아치 차, 이 새끼 양아치고.
아, 이거
양아치 펀치 새끼야. 어?
자, 2인승 차 살려야 하는 거잖아요, 형님. 좋은 거 태워드리려고.
아, 그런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4인승 차 사라니까.
그죠, 형님.
벤츠 사, 벤츠.
4인승
벤츠 살게요. 아무 때나 주먹 날려고 하지 마요, 미역머리. 그 미역 다 뜯어버립니다.
이거.
타세요.
오, 이게 오, 개쩔어.
오.
이 클래스 아니야, 이거?
아, 그죠. 타세요, 타세요.
와, 이거 구현 존나 잘했네. S 클래스네?
타세요. 1억 5천짜리에요, 1억 5천짜리.
와, S 클래스야.
이게
와, 엔진 소리 봐. 죽인다, 엔진 소리.
와, S 클래스 이거.
똑같아, 실제랑.
야, 이거 안에, 야, 뒤에 모니터 있어, 이거.
근데 있네.
와, 근데 이거 잘 꾸몄다.
뭐야.
심각한 일이 망했네요.
진짜.
와, 지금
링크드인에 영상 클립을 올려야겠어요.
유턴해, 유턴.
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1억 5천이요.
와.
별차이 안 나네.
별 차이 안 나 8천만 원짜리가. <laughs> 그 1위 한 명밖에 못하는 8천만 원짜리.
아, 근데 저 한 명밖에 못하는 건 좀 심했다, 저 차, 진짜.
별로 안 하네. <laughs> 샀어요, 그냥.
개쓰레기 차야, 저거.
승차감 어때요, 승차감?
좋네. 네. 야, 사람들 있는데?
와, 사람 많네.
뭐, 사람 많은데?
야, 뭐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다?
뭐야, 꼬부기 뭐야, 이거?
꼬부기 뭐야?